사회 초년생 스타터라고 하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맞는데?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예전 거는 다 틀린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내 의견이 무조건 맞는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귀를 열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습격의 날 같은 경우에 피의게임 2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치였거든요. 내부에 있는 사람들은 저택의 상징을 지켜야 되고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그 상징을 파괴해야 되는 게임인데, 저 메인 선배 같은 경우에는 이 전략 속에서 그 프로그램을 보는 묘미가 있을 거다라는 입장이었고, 저는 이게 밸런스 있는 게임이 될 수 있을까를 좀 많이 걱정을 했었고, 하승진님 피지컬이면은 저는 누가 와도 이 상징을 못 깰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메인 선배가 했던 선택이 맞았던 것 같고, 이게 덱스님과 하승진님의 혈투가 있어서 그 쇼츠가 화제가 많이 됐고 제 의견이 틀렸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느꼈던 것 같아요. MBC 현유석이라고 합니다. 콘텐츠 전략 PD로 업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했던 프로그램 중에 제일 많이 아시는 거는 피의게임일 것 같고요. 주말의 영화라는 프로그램도 했었습니다. 연차에 비해서 조금 다양한 기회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게 유튜브 예능 같은 형식도 해봤고, 피의게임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 오리지널 프로그램이거든요. TV보다는 조금 더 자유로운 문법으로 OTT 프로그램에 도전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스타터 분들에게 오늘 해줄 수 있는 핵심 키워드가 있다면,
스타터 같은 경우에 유연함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유연함이라는 거는 자기 아집이나 자기 고집에 빠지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집이라는 게 제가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을 때 생기기도 하지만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도 빠지기 쉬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회 초년생 스타터라고 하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맞는데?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예전 거는 다 틀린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열린 마음을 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사실 저는 사수가 뭔가 피드백을 주면은 저 너무 낡은 시각 아니야? 뭐 이럴 때도 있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게 좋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틀린 부분도 있지만 어느 부분에서는 받아들일 부분도 분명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 의견이 무조건 옳다라고 이렇게 갇혀 있으면은 좋은 의견이 오더라도 피드백이 오더라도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들어보고 그 안에서 제 안에서 소화를 하고 도출해내는 것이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연함이라는 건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야 되는 건데, 구체적으로 좀 이런 부분을 깨달았던 사례가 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습격의 날 같은 경우에 피의게임 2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치였거든요.
이 습격의 날이라는 장치가 저택 내부에 있는 사람들은 저택의 상징을 지켜야 되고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그 상징을 파괴해야 되는 게임인데, 저 메인 선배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물리적으로 파괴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략이 나올 수 있고 이 전략 속에서 그 프로그램을 보는 묘미가 있을 거다라는 입장이었고, 저는 상징을 파괴함에 있어서 이게 밸런스 있는 게임이 될 수 있을까를 좀 많이 걱정을 했었고, 왜냐면은 이제 저택 안에는 하승진님이 있었기 때문에 하승진님 피지컬이면은 저는 누가 와도 이 상징을 못 깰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이제 덱스님이 전략을 잘 짜서 하승진님이 지키고 있던 상징을 깰 수 있었고요. 덱스님과 하승진님의 혈투가 있어서 그 쇼츠가 화제가 많이 됐고 피의게임 2의 성공으로 이어졌다고 해도 충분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결론적으로 봤을 때 메인 선배가 했던 선택이 맞았던 것 같고 제 의견이 틀렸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느꼈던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선배를 설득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든 선배를 설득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촬영 중에 진행되는 상황들이잖아요. 빨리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게 맞았고 그 과정에서 저는 충분히 제 의견을 얘기했고 결정을 메인 선배가 내리는 게 맞았다고 생각해요. 그게 메인 PD라는 역할을 존중하고 힘을 실어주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럼 그것 또한 어찌 보면 좀 유연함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최대한 되는 방향으로 나도 서포트를 하고 이게 될 수 있게 저도 노력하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많은 상황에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의견에 대해서 공유하지 않고 결정이 난 후에 이 결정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이 방향은 지양해야 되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최대한 많이 조율하고 결정을 내린 후에는 한 방향으로 밀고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동료들과 스토리 혁명이라는 책을 썼거든요. 이 시대가 스토리 혁명을 맞이하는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제목을 지었습니다. 이 스토리 혁명이라는 책을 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키워드도 유연성이었던 것 같아요. 특정 문법이나 정답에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유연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고요. 기존에는 스토리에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승전결이라는 정답이 있었고, 뭐 항상 새로워야 된다, 아니면은 대중적이어야 된다, 그런 부분이 이제는 좀 맞지 않는 정답이 사라진 시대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스토리 혁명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지었던 거고, 저희가 흔히 체리 피커라고 하는데 제일 맛있는 것만 먼저 따먹으려고 하는 거죠.
그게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체리 피커라고 생각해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은 이게 재미없으면은 바로 스킵하고 다른 콘텐츠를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시청자들이 가장 재밌는 부분을 가장 먼저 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어요.
그거와 관련해서 피의 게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기존 문법과 좀 다르게 스토리 혁명이 일어났던 사례가 좀 있나요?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오프닝에서의 차별화였던 것 같아요. 오프닝 같은 경우에 많이들 아시는 방식이 한 명씩 입장을 하고 어색하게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인사들을 나누고 진행하는 게 보통 방식이었다고 하면은 저희는 그거랑은 좀 차별화를 하고 싶었거든요. 이제는 시청자들이 이걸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피의게임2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할 때 10명의 참가자들이 이제 눈을 가리고 손발을 묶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탈락 미션을 진행하거든요. 처음에 봤을 때 비주얼적으로 어? 이게 뭐지? 보자마자 빡 오고 몰입할 수 있게 하는 거를 가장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기존에는 저희도 조금 그런 스토리 혁명 이전의 함정에 좀 많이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대중에게 뭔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스토리를 보여줘야 된다.
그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주말의 영화를 할 때가 아마 제가 한 4년도 더 됐을 것 같아요. 침착맨과 주호민 작가님을 섭외했던 게 그 당시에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대중의 픽은 아니었거든요. 일부 사람들만 보는 채널이었고 일부 사람들만 아는 출연진이었는데 이런 사람들과 같이 프로그램을 하겠다고 결심한 것도 이 사람들을 좋아하는 이 매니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던 거고, 지금 피의게임 같은 경우에도 사실 두뇌 서바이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타깃이 좁거든요. 이런 분야에 대해서 도전을 한 것도 대중을 다 사로잡겠다는 게 아니라 일부 사람들, 내 콘텐츠에 열광할 사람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라고 생각한 거여서 그런 부분에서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스타터들이 그럼 유연함을 갖추려면 이렇게 해라. 한번 정리를 해주신다면.
아예 업무랑 좀 동떨어진 얘기긴 한데, 제가 어떤 운동을 하든 처음에 배울 때 듣는 얘기가 힘을 좀 빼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더라고요. 골프를 할 때도 이제 선생님이 힘을 빼라고 하고, 축구를 할 때도 이제 보면은 주변에서 힘이 너무 들어가 있다라고 하고, 운동을 할 때 내가 힘을 주고 싶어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너무 잘하고 싶으니까 힘을 주는 거잖아요. 엄청 잘하고 싶으니까 강한 주관이나 고집을 갖게 되는 거라서 조금 더 힘을 빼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힘을 빼는 게 뭔가 내 열정이나 노력을 조금 줄이는 것 같아서 스스로에게 조금 용납이 안 된다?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피디님 그런 적은 아니 없으신가요?
근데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내 열정이나 내 노력이나 이런 거를 덜 하라는 느낌보다는 경직성을 좀 풀려는 것 같아요. 제가 잘하고 싶어가지고 한 곳에만 매몰되면은 사실 시야가 갇힐 수밖에 없잖아요. 강호동님이 해주신 말 중에 인상 깊은 말이 있잖아요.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의 철학이 제일 무섭다고. 제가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을 때 아집에 빠지기도 하지만 스타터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너무 많이 모를 때도 아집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의하면서 유연성을 가지고 일을 하면은 일을 즐겁고 효과적이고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